안녕하세요, reviewnik입니다. 오늘은 LG 울트라파인 파이브 케이 모니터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G 울트라파인 파이브 케이 모니터는 맥 전용 모니터라고 할 수 있는데요. 연결 단자도 유에스비-C 타입과 썬더볼트 쓰리로만 구성이 되어져 있고 전원 버튼이라든지 물리적인 버튼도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니터는 맥북이라든지 아이맥과 연결해서 최고의 사용성을 보여주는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파이브 케이 해상도를 지원을 하고 있고요. 맥북과 연결했을 때는 화면 밝기 조절이라든지 사운드 조절 등에 있어서도 맥에서 연동되어서 작동을 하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애플에서 프로 디스플레이 엑스디알을 출시하기 이전까지는 아마도 맥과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사양의 외장 모니터라고 할 수 있었던 제품인데요. 이천십칠 년 버전과 이천십구 년 버전으로 나뉘는데요. 이천십구 년 버전에서는 충전 와트수가 좀 더 높아져서 맥북 프로 십육 인치에 대응하는 구십육 와트까지 지원을 한다고 합니다. 지금 이 제품은 이천십칠 년 버전으로 팔십오 와트 정도까지 출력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맥북과 연결을 할 때도 썬더볼트 케이블 하나만 연결을 하시게 되면 사십 기가로 데이터를 전송할 수가 있고 충전까지도 모두 썬더볼트 쓰리 케이블로 간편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이렇게 페이스타임 등을 사용할 수 있는 웹캠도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페이스타임도 사용을 할 수가 있고 웹캠으로서도 사용을 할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맥북과 연결해서 clamshell 모드로 단독적인 모니터만 사용도 할 수가 있고 맥북과 함께 사용을 하시면 듀얼 모니터로 사용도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elevation과 틸트까지 지원을 하고 있어서 사용할 때 사용자 환경에 맞게 움직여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모니터 밝기도 오백 칸델라의 밝기를 갖고 있기 때문에 타 모니터에 비해서도 확실히 밝고 선명한 화질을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또 구성품으로 이렇게 VESA mount hole 패널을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스탠드를 사용할 때는 구멍 없는 깔끔한 뒷면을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 VESA mount를 연결해서 사용을 하실 분들은 이 패널로 교체를 해서 사용을 할 수 있도록 구성품으로 포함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이백십팔 피피아이로 더 선명한 파이브 케이 해상도의 화질을 보여주는데요. 윈도우에서 쓰는 사십삼 인치 포케이 모니터와 비교해보면 작은 글씨에 있어서도 확연한 가독성 차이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모니터는 P P 구십구 퍼센트의 넓은 색 영역을 지원을 하고 있기 때문에 풍부한 색감, 사실적인 색상 그대로를 느낄 수 있는 모니터로서 사진과 영상을 다루시는 많은 분들에게 아주 적합한 모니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스피커도 내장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모니터를 통해서도 사운드를 출력을 할 수 있는데요. 맥북 프로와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Wishing you were here, sweet atmosphere. The sun is going down and I am getting wild.
이번에는 맥북 프로의 사운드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Down, my intentions are mild. You know it, babe, I'm a dangerous woman, but I just wanna make you feel like a real man. You know it, babe, sometimes it's I love you, I love you. I just wanna get at your feelings and take the pain away.
네, 오늘은 이렇게 LG 울트라파인 파이브케이 해상도의 모니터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맥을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정말 꼭 한번 사용해 보셔도 좋을 만한 편리한 연동성과 깨끗하고 선명한 화질, 좋은 색감 등에 있어서 정말 최고의 모니터라고 할 수 있는 이 제품을 꼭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모니터 자체의 가격이 상당히 비싸기 때문에 쉽게 구매하시기는 좀 어렵겠지만 한번 사용을 해보시면 충분한 가치를 느끼실 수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실제 사용해 보기 전까지는 이 제품이 정말 얼마나 좋은지 느낌이 없었는데요. 제가 직접 사용을 해보니까 많은 분들이 왜 이 제품에 대해서 그렇게 칭찬을 하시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리뷰닉이었습니다.